이제 된다. 저번에 말했던 한국 카페 이쁜 세 곳 찾은 그 중에 하나에 오늘 왔는데 여기 이름이 다방이야. 자기네 학교랑 가까워서 이쪽을 우선 먼저 와서 그냥 찍으려고 하니까 여기 주인이 조금 불편해하는 것 같아서 일단 내 커피만 찍고 <laughs> 나는 컵을 직접 갖고 오거든. 환경 호르몬도 그렇고. 원래 여기 커피숍 컵 이렇게 생겼지. 대신 주변에 이쁜 풍경을 좀 담아볼게. 여기가 우리 집이랑 오! 흘릴 뻔했어. 우리 집이랑 가까운데 이렇게 예쁘더라고. 에이, 니모! 아, 나 얘한테 완전 빠졌어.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아, so cute. 니모, 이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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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모, 니모. <laughs> 카페 와가지고 강아지만 찍고 있네. 이쿠. 잘생긴 상순이도 찍을까? 어? 잘생긴 거 빼놓고 볼 거 하나도 없네. <laughs> 에이, 아쉽다. 그래도 나는 커피숍에 오면 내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당연히 맛이지.
갔다 와야 되겠다.
하트만, 응, 갔다 와. 하트만 이쁘게 딱 해놓고서는 맛이 정말 진짜 별로인 데가 많거든. 근데 여기 일단 커피는 커피 맛이 합격점. 난 주로 플랫 화이트를 먹는데 완전 오늘 좋아. 상순이 커피는 캐러멜 라떼인데 맛이 없대. 이게 라지 사이즈? 이게 말이 돼? 너무 작은데? 어쨌든 그리고 오늘은 저번부터 계속 읽고 있는 중인데 끝나지 못한 호밀밭의 파수꾼을 읽을 거야. 읽고 출근하려고. 오늘 아침 운동을 쉰 거는 작은 아이가 은행 업무가 있어서 그걸 부탁해서 그 업무를 보려고 사실 오늘 하루 쉬었는데 다행히 카드를 찾았대. 카드를 잃어버려갖고 재발급하는 거였거든. 그래서 좀 시간이 많이 남아서 여기서 커피 마시고 그리고 갑자기 머리가 정지됐어. 이것만 찍으려고 찍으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쨌든 이거 마시고 좀 이따 야채 가게 갈 건데 야채 가서 레몬 좀 사려고. 레몬 야채 가게 가게 되면 또 연결해서 찍어볼게.